가을이 오니 싱숭생숭하고 미룬 것 없이 한 해가 또 이렇게 지나가나 울적해지고 찬바람도 부니 더욱 드는 울적한 이 생각. 나 가을타나? 혹시 나도 우울증? 이처럼 날씨나 계절의 변화 속에서 우리는 종종 가벼운 우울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 정도쯤이야 기분 탓이겠지 하며 넘어갈 수 있지만 이러한 증상이 이 주 이상 지속되거나 스스로 통제할 수 없을 만큼 일상에 악영향을 준다면 지금 우울증 여부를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울증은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발생하지만 스트레스가 우울증 발병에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우리 몸에 생기는 염증 또한 우울증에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스트레스로 인한 우울증을 보다 과학적이고 확실하게 눈으로 확인해가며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데요. 지금부터 눈으로 보는 마음의 감기, 우울증에 대한 과학 수다를 시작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이제 몸이 아프게 되면은 마음이 점점 우울해지고 급기야 마지막에는 우울증까지 진행되기도 합니다. 그러한 기작을 위해서 자세히 설명하자면 보통 스트레스에 의해서 그 항염증 단백질이 활성화되는데 스트레스를 계속 받다 보면은 그러한 항염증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몸에서 염증이 많이 생김으로써 우울증이 진행됩니다. 이러한 결과들은 보통 임상연구에서 몸에 염증이 많은 염증성 질환을 안고 있는 사람들에서 우울증이 많이 발견되곤 합니다. 우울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되곤 하였습니다. 그 첫 번째가 뇌 염증에 의해서 일어난다고 알려져 있고, 두 번째는 스트레스가 많이 일어남으로써 우울증에 걸린다고 얘기는 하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생산이 부족해서 우울증이 일어난다고 알려져 있으나 이들 관계가 어떻게 이어졌는지 연결됐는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에서는 스트레스 센서하고 염증 센서를 개발하여서 몸에서 일어나는 우울증 현상을 염증과 스트레스의 관계를 규명하였습니다. 특히 이제 발광 영상을 이용해 가지고 살아있는 동물에서 스트레스나 아니면 염증 현상을 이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 측정한 결과를 이런 아이비스 이백이라는 장비를 이용해 가지고 저희가 그거를 영상화하고 정량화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스트레스가 얼마큼 받았느냐에 따라서 진하게 나타나고 여러 개 납니다. 붉은 색깔과 약간 파란 색깔이 있는데 붉은 색깔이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 것으로 생체학적으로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본 장비는 형광 공초점 어, 현미경으로서 살아있는 세포를 장기간 관찰할 수 있고, 특히 살아있는 동물에서도 여러 가지 세포의 움직임이라든지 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 중에 뇌염증 현상이 불활성되는 그러한 것을 염색으로 통해 가지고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장비입니다.
그동안 염증성 질환 환자들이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임상연구는 있었지만 어떻게 유발하는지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던 과정을 생체 영상을 통해 최초로 밝혀냈다는 자랑스러운 사실.
최근 서울대학교 임상연구에서 코로나 걸린 환자가 나중에 완치되었어도 열 명 중에 한 명은 우울증이나 피티에스디 걸린 예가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우리와 결과와 일치하며 항염증제가 우울증 치료가 될 수 있다는 해법을 제시하며 부작용이 없는 그런 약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스트레스 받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거는 운동을 주로 많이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혈관 속에서 포도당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위험에 대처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런 스트레스에 의해서 생긴 혈당이 운동함으로써 줄어들게 되는데 뇌에서 그거를 인지하여 가지고 어, 스트레스가 이제 지나갔구나 하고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하는 거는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림을 그림으로써 어떤 심적인 안정적을 갖게 되고 마음의 평온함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의 민감성을 낮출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이제 스트레스나 우울증에 대해서 연구해왔고 그 연구 과정에서 염증이 무지 중요한 걸 이제 알아냈습니다. 염증이 모든 만병의 공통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염증을 디지털하면은 질병을 진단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생물학적인 방법이 아니고 물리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쉽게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물리적 현상들을 에이아이로 이용해 가지고 염증과 염증 아닌 정상인 세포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구별함으로써 어, 염증에 대한 분류법을 개발하고 그것을 질병에 적용하면은 통합적이고 체계적인 진단법을 개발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걸 구체적으로 나눔으로써 진단을 좀 더 정확히 하고 그러면서 새로운 치료법, 거기에 맞는 치료법을 할 수 있습니다. 즉 맞춤형 치료법이 되겠죠.
우리나라 우울증 환자의 팔십 퍼센트는 스스로 우울증 치료를 하려다 병을 더 키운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보다 혁신적이고 과학적인 아이디어와 근거를 더해 우울증 치료에 한 줄기 빛을 더한 케이비에스아이의 연구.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케이비에스아이의 연구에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모든 상황에 대해서 폭넓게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되게 좁게 생각하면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큰 일이 일어난 것도 아니거든요. 사람 생각으로 뭐 스트레스가 결국은 질병으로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러면 또 새로운 게 오게 되고, 그게 어차피 삶의 연속성인데 그런 걸 그냥 무던하게 받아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힘이 들면 당연히 힘을 못 내는 거잖아요. 힘들면 힘내지 마세요. 그래도 돼요, 여러분.
What you do to me.